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잠시 후 동부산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오천 원입니다.
요금 오천 원이 결제되었습니다.
안내를 종료합니다. 오전 열한 시입니다.
이게 들어간 거야? 아, 맞다.
네, 멋있네요.
이쪽 어장 있으니까요. 이쪽으로 가세요. 네, 네. 운전은 한 손으로. 네. 배운전 한 손.
이거 삼십 높은 건가요?
어, 아니요. 십육, 십육 킬로미터요.
아, 이거.
예.
아, 이거는
그 알피엠, 삼천이백 알피엠.
알피엠, 삼천 알피엠.
예.
삼천이백이면 안전한 거죠?
예. 거의 한 오천에서,
네.
저는 한 오천이백에서 사천팔백 사이로 다녀요. 그게 제일 속도도 잘 나고, 안전해요.
오천이백에서,
오, 맥심 오천이백에서 사천팔백 이 정도로 가-, 다니는 게 한 오십 킬로미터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다녀요. 이쪽에 다 양식장인 거예요. 이쪽으로 가셔야 돼요.
네. 왼쪽으로 갈까요?
네, 이쪽으로. 날씨만 좋으면 쭉 달려보는데.
괜찮아요? 이 정도만 돼도. 그래도 많이 이렇게 출렁거리는 거 없는데?
예.
그죠?
근데 이게 만약에 일본 배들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벌써 튀는 게 아니라 턱턱 막 때리는 것처럼 그런 걸 맞아요.
그러면 적히죠? 네.
근데 이게 배가 묵직하니까 그런 게 없는 거죠.
좋아요. 아주.
그리고 지금 이렇게 파도가 옆에서 오잖아요. 이런 파도.
네.
그럴 때 아까처럼 트림을 내리잖아요. 그럼 배가 이쪽으로 확 쏠려요. 그래서 항상 앞을 들고 다녀야 돼요. 그리고 앞쪽을 왜 사람들이 배를 앞에가 든다, 들린다고 해서 앞쪽에다가 막 짐 싣고 막 모래주머니 넣고 그러거든요. 절대 그러면 안 돼요.
네.
예.
배가 떠야지 연비도 좋고.
예, 예. 배가 떠야 돼. 그리고 어탐 다니실 때 너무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다니잖아요.
네.
너무 이게 멀리 보고 다니시면 여기서 사고가 제일 많이 나요.
왜 멀리 가면 안 돼요?
어타, 아니, 이 어, 아니, 어탐.